퇴직연금 나눠받는 다섯 가지 방법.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인출하는 정액형, 미리 정해진 금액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자산이 조기에 고갈되거나 구매력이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은퇴 자금의 일정 비율만 인출하는 정률형, 매년 받는 금액의 총액에 따라 달라지는 것인데요. 인출률과 자산의 운용 수익률을 일치시키면서 오랫동안 자산을 유지할 수 있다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기간을 정해두고 인출하는 정기형, 조기에 고갈하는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인출 기간이 끝난 후에 자금 수요에 대응할 수 없다는 점이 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가에 따라 인출액을 조정하는 물가 연동형, 물가가 상승해도 구매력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지만 인출액이 늘어나니까 수익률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 자산 고갈 시기가 빨라질 위험도 존재합니다. 운용 수익만 인출하는 수익 수취형, 수익금만 인출하는 방법인데요. 자산 원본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인출액이 불안정하다는 것이 단점이기도 합니다.